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팔 개월 된 초보주부입니다. 저한테 생겼던 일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직도 그때를 생각하면 등줄기에 식은땀이 흐를 정도로 긴장이 되네요. 저는 어려서 할머니 손에 맡겨져서 자랐습니다. 부모님이 제가 어렸을 때 이혼하시면서 할머니 말을 빌리자면 둘이 자존심 싸움 하느라고 양육권 가지고 다툼을 하다가 결국 엄마가 저에 대한 양육권을 가지게 되었고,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엄마는 새 살림 차려서 저를 할머니 집에 맡겨놓고 연락이 두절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가 저는 할머니 손에 자라며 서로 애틋한 사이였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화목한 가정에 대한 부러움을 가지고 있었어요. 저는 대학교 졸업 후 회사를 다니다가 할머니의 건강이 안 좋아지게 되면서 할머니가 운영하는 식당에서 같이 일을 돕게 되었습니다. 원래 요리를 좋아하기도 하고 손이 빠르고 손재주가 있는 편이라서 할머니도 네 엄마는 이런 거 하나도 할 줄 몰랐는데 우리 손녀는 나를 닮아서 재주가 있는가 보다 하고 좋아해 주셨어요. 제 남편은 제가 할머니를 도와 식당에서 일하고 있을 때 자주 오던 단골 손님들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저보다도 두 살이나 어린 남편은 또래와는 걸맞지 않게 가족들을 엄청 챙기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이미 식당에 들어서기 전부터도 요란스럽게 부모님을 먼저 챙겼어요. 식당에 들어와서는 부모님이 벗어던지신 신발부터 정리를 했고 자리에 앉아서는 물이며 수저며 전부 부모님들 거를 먼저 챙기는데 여념이 없더라고요. 그 뒤에도 누나라든지 다른 가족들을 계속해서 챙기는 모습에 저는 참 가정적인 남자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 덕에 이미 연애를 하기도 전부터 남편이 가족들을 엄청 아낀다는 건 진작에 알고 있었지만 그 정도가 이 정도로 심한 편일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어요. 제가 갖지 못했던 행복한 가정, 그 이상적인 가정의 중심에 서서 온 가족을 챙겨주는 남편에게서 저는 크게 호감을 느끼게 되었어요. 용기 내서 남편에게 연락처를 물어보게 되었고 다행히 남편도 저를 마음에 두고 있었었는지 우리 두 사람은 생각보다 빠르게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남편과 연애를 하고 결혼 준비를 하던 시절까지만 해도 저는 제 인생이 이렇게 꼬여버릴 것이라고는 정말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연애할 때에도 가족들을 챙기긴 했지만 가족들을 아껴주듯 저를 대해주는 모습이 정말 이상적인 신랑감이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 모습 때문인지 이 남자는 저를 평생 아껴줄 것이라는 막연한 생각을 했는가 봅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이 남자는 저를 그저 자신이 자기 가족들에게 잘하는 와중에도 자기가 잘하지 못하는 일이나 모자란 부분을 제가 해주기를 바래서 저와 결혼을 했다는 거란 생각밖에 들지 않네요. 결혼이란 것은 평생 남으로 지내온 사람들이 가족이 되는 단계라고 생각하는데 남편에게는 저는 그저 결혼을 했다고 하더라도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남이었는가 봅니다. 아무튼 남편은 연애하면서 저에게도 잘했지만 여전히 자기 가족들을 제일 우선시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가족을 아껴주고 잘하는 것이 남편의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별다른 이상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하루빨리 남편과 결혼을 해서 저도 그 화목한 가정의 일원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결혼 준비를 하면서도 남편은 가족들을 가장 앞에다 두고 모든 일들을 결정했습니다. 결혼식장을 자기 가족들이 오고 가기 편한 곳으로 잡고 싶어하는 사소한 것부터 우리가 결혼 후 살게 될 신혼집을 시댁 근처에 구하려고 하는 일까지요. 저는 신혼집을 시댁 근처에 잡는 것에 대해서 불만이 있다거나 부담감을 느낀 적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더 좋았어요. 말씀드렸다시피 시끌벅적하고 화목한 가정은 제 일평생 가져보지 못한 드라마 속에서나 볼 수 있던 것들이었고 제가 하루빨리 가족의 일원이 되어서 그 안에 스며들고 싶어 했었으니까요. 그래서 신혼집은 시댁에서 십 분 정도 위치한 거리에 구하게 되었습니다. 시댁과 신혼집이 십 분 거리라는 사실에 혀를 차고 아찔해 하실 분들이 많을 것도 같지만 저한테는 정말 행복한 나날들이었습니다. 다행히도 제가 요리 솜씨나 손재주에 자신이 있는 편이기 때문에 오히려 음식 솜씨가 없는 시어머니나 신우들은 제가 손수 만든 음식들을 너무 좋아해줬습니다. 평소에도 뭔가 잡숫고 싶다 연락이 오면 저는 짜증 한번 내지 않고 장을 보러 나가서 요리를 하고 우리 신혼집으로 온 가족 불러 모아 다 같이 저녁을 먹었습니다. 먼저 결혼한 신혼의 식구가 낄 때도 많았고 신우가 제가 음식 해놓는 걸 보고 신기하다는 듯이 말하며 저를 깎아내리려고 한 적도 있었지만 그렇게 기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제가 바라던 북적이는 가족 모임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게다가 할머니 식당에서 일을 도우며 있던 기간 동안 단련이 돼서 그런지 식구들 몇 명 먹을 음식 준비하는 건 저한테는 일도 아니었습니다. 추석과 구정이라는 두 번의 명절을 보내면서도 제가 도맡아 음식을 다 했습니다. 시부모님도 며느리가 한 음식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며 좋아해 주셨어요. 시부모님 인품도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결혼 전에 제 가정 형편을 듣고 나서 사실 거부감도 드셨을 수도 있는데 그동안 고생이 많았겠다면서 너도 이젠 우리 딸이나 마찬가지라고 하시며 저를 꼭 안아주셨거든요. 스스로 식모 생활을 자처했다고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에게는 정말 행복한 결혼 생활이었습니다. 남편의 몰랐던 모습을 발견하기 전까지는요. 가까이 사시다 보니 주말이면 시부모님께서 먼저 어떤 걸 먹었으면 좋겠다고 미리 저한테 말씀해 주실 때가 있어요. 그날은 제육볶음을 드시고 싶다 하시더라고요. 전날에 미리 장 봐놓고 주말이 되자마자부터 아침 일찍부터 준비했어요. 제육볶음이다 보니 손이 많이 가는 게 없어서 어렵지 않았는데 금방 준비가 끝난 만큼 국과 밑반찬에도 신경을 썼어요. 시간이 많이 남은 만큼 갈비탕을 준비했어요. 점심때가 지나서 준비가 다 끝났고 시부모님과 신혼내외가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제육볶음이 많이 맵다고 하시면서 잘 드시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도 갈비탕을 아주 시원하게 잘 끓였다고 해주셨어요.
제육볶음은 아무래도 식당 하시던 할머니에게 배운 터라 간을 조금 세게 했는가 봐요. 그래도 젊은 신혼애가 제육볶음이 아주 맛있다고 남은 걸 다 싸가지고 가서 음식이 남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니 남편이 미간을 잔뜩 찌푸리고는 이게 뭐 하는 거냐고 저에게 뭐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전에는 남편이 화내는 걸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남편의 기분이 어떤지 모르고 있었고요. 남편은 음식을 왜 그렇게 맵게 했냐고 저에게 따지더라고요. 결혼한 지 삼 개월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시부모님 입맛을 모르냐면서 말이지요. 매운 걸 원래 잘 못 드시는 분들인데 음식을 이렇게 맵게 만든 게 혹시 제가 두 분이 저한테 음식 준비하라고 시킨 게 고가워서 일부러 맵게 만든 게 아니냐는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사실 그때도 남편이 화난 걸 눈치 못 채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제육볶음은 하던 손버릇이 있어서 그렇게 간을 한 거고 갈비탕을 대신에 정성 들여 끓이지 않았냐고 대답했지요. 그날은 그렇게 해서 넘어갔는데 남편이 그때 저에게 화를 내고 있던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어요. 이번 일을 겪고 나니 이 일도 저한테 그걸 연유로 화를 냈었다는 걸 알게 되었네요. 얼마 전 일입니다. 시부모님께서 시원한 국수가 드시고 싶다고 해서 전날에 남편하고 같이 가서 장을 봐놓았지요. 소면으로 하는 것보다는 칼국수로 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소면은 사지도 않았습니다. 만두도 몇 개 빚어서 올릴까 싶어 새우랑 간고기도 좀 샀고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이 되니까 몸이 으슬으슬하고 목이 아프더라고요. 요즘 워낙 조심해야 하기도 하고 집에 마침 자가진단 키트도 있어서 급한 대로 테스트를 했습니다. 결과는 음성이었지만 몸살 기운이 있는 게 도무지 힘이 나지 않더라고요. 육수를 끓이면서 칼국수랑 곁들일 겉절이 김치까지 해놓았는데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은 나머지 만두까지 빚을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칼국수도 만들기 힘들어서 반죽을 하다 말고 수제비로 변경을 했어요. 시부모님 오시자마자 몸이 안 좋아서 칼국수는 못했고 수제비로 올려드렸다 하니 두 분께서 많이 걱정해 주시더라고요. 저도 키트로 검사는 했는데 음성 나왔다고 두 분을 안심시켜드렸어요. 몸이 안 좋으면 그냥 음식을 하지 말지 뭐하러 꾸역꾸역 했느냐고 걱정해 주시더라고요. 그 와중에도 음식하느라 고생했다고 두 분은 전에 없을 정도로 음식이 맛있었다고 칭찬해 주시고 저보고 이제 푹 쉬라고 그리고 다음부터는 몸이 안 좋으면 음식 같은 거 안 먹어도 되니 건강부터 챙기라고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두 분은 시댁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아픈 몸을 이끌고 다시 주방으로 들어왔어요. 뒷정리를 하려고요. 평소 같으면 남편이 그릇 같은 거 다 걷어서 가져다 줬는데 그날은 식탁의자에 앉아서 아주 인상을 팍 쓰고 있더라고요. 뭔가 기분이 안 좋아 보여서 남편에게 왜 그러냐고 물었지요.
남편은 다짜고짜 저에게 시댁이 우습냐고 말하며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열이 펄펄 끓는 와중에 식사를 준비했는데 그딴 소리를 들으니 저도 어이가 없었어요. 제가 한 행동이 어딜 봐서 시댁을 우습게 본 행동이냐며 저도 따졌습니다. 남편은 어떻게 시부모님이 오셨는데 수제비 하나만 덩그러니 내올 수 있냐고 뭐라고 하더군요. 내가 언제 수제비만 냈냐고 겉절이 김치도 같이 올리지 않았느냐고 하니 그건 김치잖아? 하고 말더라고요. 김치는 음식 아닌가요? 제가 작년에 담은 김장김치를 썰어서 낸 것도 아니고 칼국수랑 잘 어울리겠다 싶어서 겉절이를 만든 건데 말입니다. 거기에 한술 더 떠서 어떻게 시부모님 오셔서 식사하는 밥상에 고기 반찬 하나를 만들지도 않았냐 뭐라 하더라고요. 전날에 장볼 때 산 고기랑 새우는 어디다 팔아먹었느냐면서요. 몸 상태가 안 좋다고 말하지 않았냐. 원래는 만두도 같이 올릴 계획이었다. 너무 힘에 부쳐서 못한 건데 어떻게 그걸 내가 시부모님을 우습게 생각해서 음식을 하지 않은 거냐고. 결혼 생활한 팔 개월 동안 거의 매주 집으로 시부모님의 가끔은 신혼해외까지 불러 음식 준비를 했는데 단 하루 몸이 안 좋아서 음식 몇 개 못 낸 걸 가지고 말을 그렇게 서운하게 할 수 있느냐고 따졌지요. 그랬더니 부모 없이 자란 티가 여기서 난다고 저한테 뭐라고 하네요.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준비하려던 음식을 다 못하는 상황이면 겉절이가 아니라 만두부터 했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어른이 오시는데 고기 반찬부터 해야지 지 편한 것부터 하려고 하는 게 아주 부모한테 배운 게 없어서 그러는 거라고 콕 집어 말을 하네요. 그게 부모 없이 자란 것과 도대체 무슨 관련이 있는지도 모르겠고 제 단 한 가지의 컴플렉스였던 부모님 이야기를 꺼내니 저도 화를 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시부모님 두 분 다 맛있게 드시고 돌아가셨는데 왜 너가 혼자 나서서 이러고 있냐고 같이 맞불을 놓으며 한참을 언성을 높이며 싸웠네요. 자기도 본인이 억지를 부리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었는지 지 성질을 못 이겨 제가 보는 앞에서 밥상을 뒤집어 버려놓고는 방문이 부서져라 세게 문을 닫고 들어갔습니다. 벽을 치는 건지 뭘 하는 건지 방 안에서는 살벌한 소리가 들려오더라고요. 저는 그 상태로 열이 올라서 잠깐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정신을 잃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일어났을 때 남편은 부엌에 주저앉아 있던 저를 본 건지 만 건지 집 안에는 없고 어딜 간 건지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몸 좀 추스리고 사연 적어보았습니다. 정말 억울하고 화가 나네요. 무엇보다 이 사실을 할머니에게는 털어놓을 수 없다는 게 힘들어요. 괜히 걱정하시게 만들고 싶지는 않거든요.
자기 부모님 연관된 일만 아니면 정말 평소에도 자상하고 좋은 남편인데 꼭 시부모님이 음식을 제대로 못 드셨다는 느낌을 받을 때마다 저러네요. 아주 미치고 팔짝 뛸 노릇입니다. 후기 보내볼게요. 제가 무슨 위로를 받으려고 사연을 보낸 건 아니지만 생각보다 저를 탓하시는 분이 많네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불우한 가정환경에서 자라오면서 제가 이상적으로 그리고 있는 가정의 모습을 하고 있는 시댁 식구들 틈에 저도 녹아들고 싶었습니다. 어깨너머에서 본 제 눈에는 그렇게 화목해 보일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그 가족의 일원이 되기 위해 제가 노력을 하거나 한 건 아닙니다. 그냥 서서히 천천히 그들에게 동화되고 싶었습니다. 신혼집을 가까이 구한 건 그만큼 시부모님께서 저를 똑같이 아껴주셨던 부분이 컸습니다. 남편과의 일만 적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시부모님 두 분 다 인품 훌륭하시고 저 귀찮게 하지 않으세요. 제가 음식 준비하는 만큼 개인적으로 저에게 용돈도 많이 찔러주십니다. 제가 요리를 좋아하고 또 잘하기 때문에 시댁 식구들을 위해 음식을 준비하는 게 어려운 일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맛있게 잘 먹어주는 모습을 보면 힘이 나고 기쁘기도 했습니다. 제가 시댁에게 잘 보이기 위해 자처해서 음식을 한 게 아닙니다. 제 이야기를 쓰면서 제가 식모처럼 밥을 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으나 시어머니도 제가 한 만큼 점심에 저를 따로 불러 식사도 이것저것 사주셨고 시누도 가끔씩 제가 너무 나대는 것 같다고 빈정대기는 했지만 집으로 초대해 식사를 하고 갈 때마다 빈손으로 오는 법 한 번 없었습니다. 저도 이 좋은 가족들의 일원이 되었다는 생각에 결혼 생활을 이어오는 동안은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이젠 아닌 것 같아요. 남편이 저에게 처음 보여준 모습이 그동안에 봐오던 남편의 진짜 모습이라 생각하니 정말 소름이 돋을 정도입니다. 아무리 저랑 다투었어도 그게 남편을 화나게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주먹으로 친 건지 핸드폰을 던져서 그렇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안방 문짝에 커다랗게 나 있는 상처가 다음에는 제 몸에 혹은 제 얼굴에 생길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면 제가 과연 다시 남편과 가정을 이루고 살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 사실을 당연히 할머니께는 말씀드리지 못했어요. 괜히 속상하고 걱정 끼칠까 봐요. 하지만 이걸 묻어두기에는 너무 걱정되고 무서워서 결국 고민하다가 시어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시어머니께서 이 사실을 듣고 내 아들이 그럴 리 없다. 거짓말하지 말라. 이런 반응을 보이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미 알고 있던 것처럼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욱하는 성질머리만 고쳐먹으면 정말 흠잡을 곳이 없는 아이인데 라고 하시면서 말을 꺼내시더라고요. 사실 조금 놀랐습니다. 시부모님도 남편의 이런 면을 진작에 알고 계셨다는 사실은 충격적이었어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제가 뭘 기대했는지는 모르겠네요. 저를 딸처럼 여기겠다는 말을 곧이곧대로 믿은 제 잘못이겠지요. 성격인 걸 어떡하냐면서 저보고 참고 살라고 하시더군요.
자기들도 몇 번을 고쳐보려 했지만 안 됐다고 하시면서요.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제 귀에는 마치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그리고 네가 참는 것 말고는 뭘 할 수 있겠어? 라는 말로 들렸어요. 몇 분이 제 사연에 남겨주신 댓글 맞다나 제가 스스로 지원한 식모살이 생활이었지요. 단지 이 사람들은 제가 그 삶에서 도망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나 봐요. 화목한 가정을 꿈꿔서 가족의 일원이 된 것이었지. 제가 부모가 없다는 이유로, 할머니 손에 자라왔다는 이유로 제 스스로에게 하자가 있다고 생각하고 쥐죽은 듯 참고 살 것이라고 생각했나 봅니다. 화목한 가정을 더 화목하게 만들어주기 위해 제가 발벗고 나섰다는 건 꿈도 꾸지 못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시어머니 말씀에 이혼하겠다는 대답을 했을 때 그게 무슨 소리냐면서 눈이 휘둥그레지는 모습은 아직도 기억이 나네요. 이틀 뒤에 남편이 제 앞에 무릎을 꿇고 사과까지 한 것도요. 아마 저를 이대로 놓치기는 싫었나 봐요. 시댁 근처에 살림을 차려도 아무 말도 없지. 왜 주말마다 나서서 시댁 식구들 밥해준다고 불러 모으지. 친정 부모가 없으니 명절날에도 시댁에서 혼자 알아서 일하다 가지. 저 같은 며느리 또 어디 가서 구하겠어요? 그런 겉핥기식 사과에 마치 없던 일처럼 끝날 일이었으면 애초부터 만들지 말았으면 어땠겠냐는 생각이 듭니다. 이미 반쯤 부서져버린 문짝이 충분한 증거가 돼서 현재는 이혼 숙려 기간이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 눈에 행복해 보이는 가정은 제가 없어도 행복하겠지요. 제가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새로운 가정을 찾아 앞으로도 창창히 남은 제 앞길을 제 스스로 닦아보려고 합니다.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